여기는 저 컴탐을 잘한다고 하는 데인데, 가만. 예.
저기 맞아?
어, 어, 맞아. 컴탐, 컴탐. 어.
아, 나 여기
진짜 어, four people. 예. 예. 어,
안에서 안 되는 거.
inside? 오케이? 오케이, inside. 아, 껌땀 맛집. 후.
우와, 맛있겠다.
후. 오케이. 요게, 요게 시그니처 메뉴인데 여기는 뭐가 좀 많이 들어간 거니까. 이거 four. 예. 어, four. 음료는 뭐, Drink?
드링크.
콜라 하나 마실까?
그 그럴까?
Two 콜라, 코카콜라. 어, with ice. Ice, 어, 오케이. 예, four ice.
소스 맛있네.
맛있나?
소스 어간장이다, 어간장.
어간장.
음.
어.
일본 아들 덮밥처럼 그.
음.
와, 콜라가 좀 맛있네. <laughs> 이거 어제 분짜 소스랑 비슷하나?
음.
음. 살짝 새콤해.
음, 이거 맛있다.
어?
고기.
이건 약간 오뎅 국물 약간 그런 느낌이네.
그런가 보다.
음, 숯불에 구운 고기가
그거네, 저. 이게 그거 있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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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겠지.
그러니까, 이, 그러니까 이게 어간장.
어간장. 이게 뭔 소스고, 이건 국물이고.
아, 그 국물이지.
그래, 그래.
떠먹는 국물.
이 국물에 고추 조금만 이라고, 고추.
어? 고추?
음, 요거 조금만 해고.
음.
어떤 사람들이 이거를 한 모금씩 비비면 이렇게 하고.
음.
이렇게 할까? 응. 어우, 매워. 고추 없어 먹다.
응?
밥을.
밥을 왜?
자기가 무슨
근데 베트남 사람이 약간 좀 설익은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. 어디 가든 간에.
음.
음, 맛있네.
음, 맛있더라.
고기. 음.
아,
안 매워요?
매워.
와.
엄청 매워. 혓바닥이 알라요.
많이 비지 마라. 조금 줘요. 아니다, 아니다.
그냥 안 찍어 먹어.
조금. 많이 하면 안 된다.
조금씩.
너 국물에 이거 고추 뿌려라.
아, 아, 깜짝 놀랐다.
그래. 많이 비면 안 된다니까. 백종원이 이랬단 말이야, 이래갖고.
어?
너라고 요거를 먹고, 응. 한 숟가락 먹고. 응.
<laughs> 아, 백종원 그렇게 먹었어요?
응. 동네방네 난리 났다.
아,
다 떴네. 어, 밥 안 먹노.
에어컨 소리 없다. 아, 고맙다.
나한테 고마워해.
왜?
내가 틀어달라 그랬어.
아, 그래?
어.
어, 고맙습니다.
이 조그만한 건 뭐지? 닭고기인가?
돼지고기다.
조그만한 거에 닭고기 느낌.
응. 이거하고 식감이 같은데.
그죠?
응.
응.
고기에 깨 있게 조심해라.
음.
Một cốc tám mươi
돼지고기가 아닌 것 같은데 닭고기 같는데 이 자체가.
응?
닭고기 아니고 돼지고기인가?
어, 돼지고기 아니야?
닭고기 같은데.
닭고기 같나?
음.
아니다, 엄마. 포, 포크라고 적혀있다.
포크가.
어.
음. 맛이. 기름, 기름 하나도 없었어.
음.
잘 다 덜어버려, 그냥.
맛있네.
음, 맛있네, 그래도.
음.
어제 저녁하고 똑같다, 맛있네.
음. 엄마랑 아빠 여기 한 달 사이 할 수, 할 수 있겠네.
음.
어? <laughs> 휴대폰에 그 번역기 들고 댕겨가가 <laughs> 어, 요리할 필요 뭐 있노? <laughs>
음. 아빠 때문에 할 거다, 아마. 하루 이틀에야말로 하지. 엄마도 아마 못 살 거야, 아마. 친구들 없어서. 아우, 매워, 아우, 매워. 이 야사연대가?
어?
하얀 게.
무 아니었어요?
뭐라고?
무가.
모르, 모르겠어요.
음. 달큰해 들였는가 보다.
와, 얘는 잘 먹네.
음, 맛있어.
안에 고수 있는 것 같은데. 못 느꼈어?
뭐가? 밥 안에?
어딘가 지금 고수가 있어.
아, 그래?
음.
아니, 없는데?
없는 것 같은데?
없어?
아예 맛이 안 느껴지는데?
음.
아예 없는데?
아, 그래?
이거 파인가, 파.
파.
음.
어, 고수 잘 먹어진 건가?
파는 기름에 볶은 거 같는데?
<laughs> 두리안 나도 모르게 먹은 것처럼.
<laughs> 아, 그런가?
음.
파는 기름에 볶은 거 같는데?
음. 여기 후기가 약간 <clears throat> 너무 로컬 식당 같은 느낌이 들, 들 것 같아서 혹시 진짜 이제 뭐 위생적으로나 좀 그랬는데 막상 들어왔는데 좀 깔끔해서 놀라는 그런 거 있잖아.
음, 한국인들 그렇게 후기 남겼어?
음.
어, 한국 사람인지는 모르겠는데 구글 번역되니까.
아, 번역으로, 자동 번역 되니까?
음. 한국 사람일 거야 근데.
음, 뭐 외국인이겠지. 일단 베트남 사람은 아니겠지.
베트남 사람들은 돈대로 먹겠지, 돈대로.
아, 예, 마침 맞네.
아이고, 잘 먹었다.
이제는 택시를 조금 타고 조금 말 좀 길게 길게 타야 될 거야. 그 메콩강 거기 이제 거 가서 메콩강 보면서 커피나 한잔 하지 뭐.
음,
이어서 어딘데?
다리를 건너가야 돼.
이어서 건, 가깝나?
조금 멀어.
메콩강을 가야 된다고?
아니 메콩강 저기
아, 우리 방 앞에 말하는 거 아니야?
그거 말고 그 막 아 오십 킬로미터까지 아니가.
진짜 메콩강? 메콩강은 오십 킬로미터잖아. 불치터널 갔다가 메콩강 가는 그 투어잖아. 그 메콩강이야?
아 그거 말고 어. 근데 강은 이어져 있으니까.
아, 그치, 그치.
음.
그 줄기, 강 줄기를 말하는
응,
음, 그치.
거지.
응, 응.
그 넓은 메콩강을 그까지 가요. 그날 초,
하긴, 하긴. 우리 저기, 저기 삼산 그쪽에도 태화강이고, 저 위에도 태화강이고 이런 것처럼.
그래.
어,
아빠 싹싹 꼈네.
아, 요새 너무 잘 먹는다. 너무 잘 먹어 좋다.
잘 먹었습니다. 구글링 잘하는데?
음.
일 잘해. 구거리. 구거리가 일 잘해. 아, 유튜브 입 닦을 거면 이거 닦아.
어. 맛있게 잘 먹었습니까?
잘 먹습니다.
네.
음.
본부가 있으면 괜찮겠는데.
아이고, 잘 먹었습니다. 됐습니다. 갑시다, 갑시다.
근데 이 아빠 찍었어? 잘 먹었습니다.
어? 짱. 현지 맛집이네.
아빠 고수 들어갔다 그랬어. 뭔가 끝맛이 뭔가 고수 향이 나는 것 같아가지고.
그래? <laughs> 가만, 가만. 예. 돈 냈어?
내야 돼.
응. Pay. Money, money.
아.
어. 와. 이런 골목에 이런 맛집이 있을 줄이야. 원래 이런 데 딱 앉아가지고 먹어야 되는데 너무 더워가지고. 아. 와. 응. 와. 예. <laughs> Come on. Good, good. Very good. 와. Come on. <laughs> 호치민 껌땀 맛집이었습니다.